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선수 지망생 지태희고요. 네, 여기 여기 여기가 부흥로타리 부흥 오거리 쪽인데요. 잔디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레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 일단 그립 잡는 법부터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그립 잡는 법. 많은 사람들이 그립을 잡을 때 채, 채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립은. 그립을 이렇게 잡으시면 망가지는 거예요. 방아쇠 당기듯이 이렇게 방아쇠 당기듯이 이 채 의지를 해주고, 오른손은 넘겨서 넘겨서 이것도 같이 의지를 해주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의지를 해주면 돼요. 이게 그, 이게 정석 그립입니다. 정석 그립. 이렇게. 자, 이게 됐으면은 이 공이 있잖아요. 공이 있으면 놓고, 자, 자 놓고 다리는 어깨보다 더 넓게 최대한 많이 벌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상체는 꼿꼿이 세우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다리를 최대한 벌려서 엉덩이는 빼고 무게 들어주고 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고 채를 잡고 제가 알려드린 그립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갖고 잡아가지고 바로 백을 들어서 이런 식으로 백을 들어서 스윙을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엉덩이를 먼저 내밀어 주세요. 이렇게 먼저 내밀면서 이렇게 던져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내밀면서 던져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그냥 팔만 휘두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엉덩이를 내가 내밀어, 임의적으로 내밀어요. 의미적으로 내밀면은 이게 와요. 따라오잖아요. 따라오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피니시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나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백을 가서, 백을 가서 여기에서 팔만 휘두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가 의미적으로 그냥 내밀어요. 이렇게 뚝 내밀면 이게 따라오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게 내밀면 돼요. 이렇게 더 내밀어서 가면 이게 쭉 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
Am I something to you? And that's so.